이천이십오 년 이월 결산을 했습니다. 제 자산은 전달 대비 삼 점 팔구 퍼센트가 감소했고요. 전년 이월 대비해서는 오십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저의 이월을 요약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이월 중순부터 여러 일이 겹치면서 많이 바쁘게 보냈고 그로 인해서 다소 피로가 누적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게다가 트럼프 관세나 미국 경기 침체 등의 이슈로 미국 주식이 크게 하락하면서 종합적으로 기분 좋은 마무리라기보다는 조금은 아쉬운 이월이 되었던 것 같네요. 그래도 여전히 꾸준하게 월 저축률을 팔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. 총 자산 구성의 변화를 보면 전달 대비해서 현금 비중이 증가하고 금융자산의 비중이 감소했습니다. 저는 이월에는 적극적으로 큰 투자를 진행하지 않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노동소득으로 번 현금이 쌓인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미국 주식이 하락하면서 금융자산의 비중이 감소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주로 로빈후드 앱에서 개별 종목들에 투자하고 있는데요. 그 비중이 전달에는 이십칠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이십사 퍼센트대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. 그 외에도 대부분의 금융자산이 감소했어요. 총 자산 변화 비율을 보면 이 년 만에 처음 순감소를 기록했습니다. 제가 작년 오월에 종소세를 일시불로 크게 납부했음에도 소폭 감소했던 것을 제외하면 지난 이 년 동안 꾸준하게 자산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. 이번에 분위기가 확 꺾인 느낌이라서 조금은 아쉽습니다. 그래도 뭐 자산이 항상 증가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계속 꾸준하게 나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산 감소의 이유로는 너무나 분명하게 미국 증시 하락 때문이었어요. 여기 보이는 맵이 지난 한 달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인데요. 제가 단일 종목으로는 비중이 가장 큰 테슬라가 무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. 저는 아직은 수익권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증가분이 사라져서 살짝 슬픕니다. <laughs> 그 외에도 다른 빅테크와 반도체 주들도 크게 하락해서 저에게는 유독 더 타격이 컸던 것 같습니다. 반면에 기쁜 소식도 있어요. 바로 배당 이자 소득으로 팔십구만 원을 받았습니다. 여전히 예금과 씨엠에이 이자 소득이 가장 비중이 크지만 지난 이월에는 분기 배당도 받았던 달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슈드를 비롯해서 배당주들을 꾸준히 모아갈 계획입니다. 이월의 지출은 큰 특징이 없었습니다. 정말 알뜰하게 보냈던 것 같고요. 월세와 관리비가 거의 동일한데 전달 비중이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번 달에는 삼십오 퍼센트가 된 것을 보면 다른 항목의 지출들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? 큰 불필요한 지출 없이 검소하게 한 달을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월 저축률도 팔십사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습니다. 전달보다 소폭 상승했네요. 이월에는 연말정산 결과가 반영이 되는데요. 저는 환급이 아닌 납부인데다가 납부액이 상당히 커서 삼 개월 분납을 신청했습니다. 그 때문에 수입도 전달보다 살짝 줄어들었었는데 다행히 지출도 줄이면서 저축률이 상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천이십오 년 목표를 잘 지켰는지 체크해보면 일단 헬스를 열두 번 갔습니다. 이번 달에도 이틀에 한 번 가자는 목표는 아쉽게 달성하지 못했네요. 매일 만 삼천 보 이상을 걸었고요. 잠을 매일 일곱 시간 이상 자자는 목표는 살짝 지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달에는 늦게 잤던 날들도 많았어요. 그래도 햄버거와 탄산음료, 술은 한 번도 먹지 않았습니다.
커리어 관련해서는 일을 열심히 계속 잘 하고 있고 수입의 다양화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산 관련해서는 공부가 조금 미흡했던 것 같고 결과 또한 이번 달이 좋지 못했습니다. 다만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각하고 있고요. 당장 큰 변화를 줘야겠다는 생각은 아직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월 한 달 동안 유튜브 영상은 아홉 개 업로드를 하면서 저와의 약속을 잘 지켰습니다. 여러모로 일들이 조금 겹쳤어서 바쁘면서도 힘든 이월이었지만 다시 재정비를 해서 활기찬 삼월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!